하나님의 은혜와 사랑과 평강이 오늘 우리의 삶과 영혼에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창세기 마지막 말씀입니다. 오늘 읽은 말씀은 형을 다시 한번 용서하는 요셉의 모습과 요셉의 죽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사건 속에서 우리는 요셉이 하나님 앞에서 얼마나 성숙한 자였는지를 보게 됩니다. 어릴 때 요셉은 분명히 부족한 사람이었습니다. 아버지의 사랑 때문에 교만했고 형들을 이해하지 못했던 자였습니다. 그런 요셉을 하나님이 붙드시고 이끄시고 다듬으셔서 결국에는 하나님의 뜻을 알고 이루는 사람으로 만들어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오늘 말씀에 나오는 요셉은 우리 믿는 이들이 따라가야 할 참된 신앙인의 모습으로 나타나고 있습니다. 우리 역시 요셉처럼 끝이 아름다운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끝까지 믿음의 싸움을 다하여 죽음 앞에서도 참된 신앙인으로 남을 수 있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먼저 요셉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였습니다. 야곱이 죽자 요셉의 형들은 다시 두려움을 가지게 됩니다. 요셉이 복수하지 않을까 싶은 것이죠. 이에 요셉이 울게 됩니다. 그리고 이러한 말을 하죠. 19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마소서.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내가 하나님을 대신하리이까. 요셉은 심판이 하나님의 영역임을 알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당신들을 판단하고 심판할 수 없다 말합니다. 이것은 내가 당신들을 심판하고 싶지만 하지 않겠다는 말은 아니죠. 요셉이 이 말을 하기 전에 울었다는 것이 요셉은 완전하게 형들을 용서했음을 의미합니다. 오히려 요셉은 형들이 아직도 그러한 두려움에 살고 있다는 것이 마음이 아팠던 것이죠. 그러나 요셉이 형들을 용서하지 않았다 하더라도 요셉은 자신이 형들을 심판할 권한이 없음을 분명히 고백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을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입니다. 나는 하나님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요셉의 모습인 것입니다. 다윗 또한 이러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다윗은 자신을 죽이려는 사울 왕을 죽일 수 있는 상황 속에서 사울 왕을 죽이지 않습니다. 그 이유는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내가 칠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면서 사울 왕에게 다윗은 이런 말을 하죠. 사무엘상 24장 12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서는 나와 왕 사이를 판단하사 여호와께서 나를 위하여 왕에게 보복하시려니와 내 손으로는 왕을 해하지 않겠나이다. 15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여호와께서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에 심판하사 나의 사성을 살펴 억울함을 풀어주시고 나를 왕의 손에서 건지시기를 원하나이다 하니라.
다윗은 하나님이 재판장이 되어 나와 왕 사이를 심판하시길 원한다 말하면서 자신은 재판할 수 없다 말합니다. 이 또한 하나님을 경외하기 때문에 이러한 결단을 행할 수 있었던 겁니다. 우리를 힘들게 하는 자들이 있습니다. 분명히 있는데 악한데 나보다 더 잘 사는 자들도 있고 나에게 피해를 주는 자들도 있습니다. 그런 자들을 보면 그런 자들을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의 정의에 답답해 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자들을 다루시는 것은 하나님의 권한이죠. 하나님이 하나님의 때에 따라 만지시고 역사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외한다는 것은 이러한 하나님의 권한을 우리가 인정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권한을 하지 않겠다는 것이죠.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심판하는 것은 하나님에게 맡기겠다는 겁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자녀된 자리를 지키겠다는 것이죠. 이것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의 모습입니다. 요셉이 그러했고 다윗 또한 그러했으며 예수님 또한 그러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백성됨을 힘써 지켜 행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요셉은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는 자였습니다. 20절 말씀 보겠습니다. 당신들은 나를 해하려 하였으나 하나님은 그것을 선으로 바꾸사 오늘과 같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게 하시려 하셨나니. 요셉은 두려워하는 형들에게 형들의 그 죄악들을 하나님이 선으로 바꾸셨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많은 백성의 생명을 구원하셨다라고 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이 어떠한 분인지 그리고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지를 깨달은 요셉의 고백이죠. 바로 하나님은 선하시다라는 사실입니다. 20절 말씀에 나오는 선은 히브리어로 토브입니다. 이 토브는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고 나서 보기에 좋았더라에 쓰인 단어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목적은 선하심이고 창조된 피조물 역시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이 선하심은 우리를 향한 하나님의 이끄심과 인도하심의 목적입니다. 그리고 우리 삶 가운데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뜻이죠. 우리 자녀들을 향한 우리의 모든 말과 행동의 출발점은 자녀들을 향한 사랑입니다. 그리고 자녀들을 혼내더라도 자녀가 잘 되길 바라는 마음으로 혼내지 화가 나서 고통을 주기 위해 혼내지는 않습니다.
간혹 가다가 그럴 수는 있지만 대체적으로 정상적인 부모라면 자녀를 향한 말과 행동은 사랑과 선한 목적으로 행합니다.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선하십니다. 그것도 항상 선하시죠. 그 선하신 목적으로 우리를 이끄시고 인도하십니다. 그 이끄심과 인도하심은 우리가 죄악 중에 있을 때에도 마찬가지이고 우리가 잘못된 길로 가고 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죄악된 길과 잘못된 길로 가고 있으니 내버려 두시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잘못해서 간 것이니 충분히 고통받은 후에 건져내시는 분도 아닙니다. 하나님은 그곳에 우리가 가면 그곳에서 또다시 선한 길로 이끄시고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운전할 때 잘못된 길로 가면 내비는 그 잘못된 길에서 다시 바른 길을 찾아주죠. 계속 잘못된 길로 가도 내비는 포기하지 않고 그 길 가운데서 옳은 길을 계속 찾아줍니다. 하나님 역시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우리가 잘못된 길을 가도 하나님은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다시 생명의 길로 인도해 내십니다. 우리가 죄악에 빠졌다 하더라도 하나님은 우리를 더럽다고 버리지 않으시고 그곳에서 다시 우리를 건져내셔 복된 길로 이끌어 가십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선하심이고 선하신 하나님의 뜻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은 그 뜻을 이뤄내시는 분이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우리를 늘 선하신 길로 인도해 내시고 역사에 나가십니다. 선하신 하나님을 따라 선한 길로 나아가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지막으로 요셉은 축복의 사람이었습니다. 축복을 전하는 사람이었고 자신을 통해 축복이 흘러가게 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그렇게 하나님에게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던 자였습니다. 24절과 25절 말씀 보겠습니다. 요셉이 그의 형제들에게 이르되 나는 죽을 것이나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당신들을 이 땅에서 인도하여 내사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맹세하신 땅에 이르게 하시리라 하고 요셉이 또 이스라엘 자손에게 맹세시켜 이르기를 하나님이 반드시 당신들을 돌보시리니 당신들은 여기서 내 해골을 메고 올라가겠다 하라 하였더라. 이 말씀은 요셉이 죽을 때 남긴 유언이죠. 하나님이 당신들을 돌보시고 그리고 이곳에서 구원하시고 하나님의 땅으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아브라함부터 계속되어 온 하나님의 언약입니다. 그리고 이 언약을 요셉은 분명히 기억하고 있고 분명히 믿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우리들을 구원해 내실 때 내 해골을 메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하나님의 땅으로 갖고 가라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유언은 나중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할 때 잊지 않고 이뤄지게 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인도하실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언약이고 지금 우리에게도 행해지고 있는 언약입니다. 요셉은 이 언약을 죽는 순간까지도 강하게 붙들고 믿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의 해골을 하나님의 말씀이 이뤄질 때 메고 올라가라 말할 수 있었던 겁니다. 이것이 바로 요셉이 축복의 사람으로 쓰임받을 수 있었던 이유입니다. 하나님은 우리 모두를 통해 생명과 구원이 흘러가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우리가 그러한 축복의 통로로 쓰임받기를 원하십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우리가 먼저 하나님의 언약을 굳게 붙들고 믿고 행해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구원하신다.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내신다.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성경 전체에 걸쳐서 역사하셨고 그리고 예수님을 통해 확증하신 이 사실을 우리가 먼저 믿어야 하죠. 믿고 우리 삶에서 살아내야 합니다. 듣고 아는 것과 믿고 순종하는 것은 다릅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언약을 믿는다면 헛된 것을 구하지 않을 것이고 헛된 것에 수고하지 않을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축복과 은혜를 내 것인 양 집착하며 욕심 가운데 살지 않을 것이고 내 것을 지키기 위해 남들에게 피해를 주거나 상처를 주지 않을 것입니다. 내 생각과 내 욕심대로 살지 않을 것이고 모든 일과 상황에서 평안과 여유를 가지고 살게 될 것이며 내 공로와 내 의를 내세우지 않고 감사와 기쁨으로 살아가게 될 것입니다. 우리가 이 하나님의 언약을 믿고 그 믿음으로 우리 삶을 살아간다면 우리 삶은 하나님의 뜻을 이뤄내는 삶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믿음으로 우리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며 살아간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통해 생명과 구원의 축복을 흘러 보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들어 사용하실 것입니다. 요셉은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였고 하나님의 뜻을 알고 순종하는 자였으며 그로 인해 하나님의 축복의 통로로 귀하게 쓰임 받았던 자였습니다. 우리 또한 요셉과 같은 아름다운 믿음의 사람이 되어 우리를 통해 하나님의 축복이 흘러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